네, 오늘은 맛있는 된장찌개와 가지구이 이렇게 만들어 볼 건데요. 원테이크로 되니까 헷갈리지 말고 잘 따라와 주세요. 먼저 가지는 이렇게 깨끗하게 물로 씻습니다. 제가 한 손으로 씻다 보니까 약간 어설픈데요. 어느새 이렇게 3등분 제가 완료를 해놨어요. 씻은 가지는 이렇게 3등분을 한 후에 양념이 들어갈 칼집을 내줄 거예요. 칼집은 이렇게 끝까지 내지 말고 한 3분의 2 지점까지 쭉 칼집을 내줍니다. 되게 쉽죠? 그리고 이제 제가 된장찌개에 넣었던 호박이랑 가지를 저렇게 이제 구울 건데요. 그 사이에 된장찌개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된장찌개는 두부가 생명이니까 두부도 아낌없이 섭섭치 않게 팍팍 넣어줍니다. 그리고 고추도 이건 매운 고추는 아닌데 비주얼적으로 먹기 좋으라고 같이 충분하게 썰어서 넣어줍니다. 이거는 이제 가지 소스에 만들 양념 소스인데요. 양념 소스에 마늘을 다져서 넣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마늘을 썰고 있어요. 굴소스에 같이 넣어줄 건데 한 손으로 썰다 보니까 이렇게 바로 테이크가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굴소스랑 간장, 마늘, 양파를 넣고 그리고 이렇게 달달한 물엿까지 넣어서 소스를 만들어주면은 아까 썰어두었던 가지를 이제 팬에 깔아두고 약불로 이렇게 올려주기 시작합니다. 거의 다 된 거예요. 그리고 아까 이제 만들어 놓은 소스를 가지구이 위에 살살 발라주기 시작합니다. 그냥 위에다가 슥슥 발라주면 돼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거든요. 그리고 이 틈 사이사이에 소스가 잘 배도록 해주는 게 중요한데 저는 이렇게 발라주고 양이 좀 모자라서 아까 만들었던 소스를 조금 더 물을 추가를 해줬어요. 이렇게 물이 좀 자작하게 배일 수 있도록 한 바퀴를 쓱 둘러주고요. 벌써 맛있겠죠? 그리고 어느 정도 중약불로 가지가 이제 익는다 싶으면은 슬슬 뒤집어주기 시작합니다. 가지구이가 이렇게 물가가 촉촉하게 머금으면서 잘 구워지기 시작해요. 이거 밥 위에 올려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밥도둑이 따로 없는 간편하게 뚝딱 만드는 가지 요리입니다. 그리고 호박전도 이렇게 이 소스에 같이 졸여 먹으니까 더 달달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지를 한 손으로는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열심히 찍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다 된 거예요. 그리고 된장찌개는 다들 잘 아시니까 그렇게 따로 찍진 않고 오늘은 가지구이 위주로 열심히 찍어보았는데요. 앵글이 자꾸 이거 뒤집느라고 한눈이 팔려가지고 앵글이 벗어나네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된 가지구이 조림이 이렇게 보이고요. 밥